이제 여름이 다가오니까 다이어트용 라면을 만들어 볼게요. 두부면으로 만든 열라면 만들어 볼 거예요. 저 인터넷으로 저거 샀는데 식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저거 샀어요. 유바라고 하는 건데 그냥 두부로 만든 면이라고 하죠. 라면에 있는 면은 밀가루로 만든 다음에 그걸 기름에 튀긴 거라 칼로리가 장난이 아니에요. 면만 대체해도 뭐 살 빠지지 않겠어요? 저 스프를 탈탈 털어가지고 이제 넣고 우리 하는 거 똑같이. 그다음에 저거 쭈글쭈글한 두부면을 넣어줘요. 유바라는데 잘 모르겠고 아무튼 저거 면 저렇게 페이퍼로 생긴 거 잘라가지고 잘근잘근 넣어줍니다. 저거는 면이 얇아가지고 끓일 필요가 없어요. 한 삼 분 정도? 그다음에 우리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 해야 되니까 리챔! 그다음에 이렇게 넣어서 하면은 저 면이 되게 모짜렐라 치즈 녹은 것 같이 돼요. 식감도 되게 쫄깃쫄깃하고 맛있었어요. 안 불어. 그래서 좋습니다. 오랫동안 날 기다리게 해도 안 불어. 그게 좋아. 네. 저렇게 되게 쫄깃쫄깃해요. 아무튼 추천!